안녕하세요. 트렌드라인입니다. 오늘 좀 충격적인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좀 충격적인데, 제가 오늘 차트를 좀 분석해보고 옵션을 계속 봤는데, 이게 지금 나오는 상승에 대해서 크게 기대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지금 나오는 상승에 대해서 만약에 제가 오늘 5030이 오면 도망갈 준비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렸죠. 5030. 지금 만약에 오늘 5030 이상으로 가게 되면 여기서 도망가야 돼요. 여기서. 지금 풋옵션이 여기 5030에 지금 잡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좀 제가 보는 데이터를 말씀드리자면, 이때가 저희 8월 5일 엔캐리 트레이딩 청산 때예요. 이때. 근데 이때 지금 풋옵션이 엄청 들어왔었죠. 근데 이 높이랑 거의 준하게 4월 17일자에 지금 풋옵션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여기 이날에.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만약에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 도망치려고 합니다. 도망치려고 하고, 지금 제가 보는 반등 구간은 여기 4400이에요. 4400. S&P 500, 4400. 이게 왜 그렇게 보냐? 여기 보시면 코로나 팬데믹 때의 어떤 CME 갭이 여기 떠 있어요. 여기 4600 부근에. 근데 지금 풋옵션이 여기 4625에 여기 딱 들어앉아 있죠, 여기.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이게 만약에 오늘 청산이 안 나오더라도 다음에 또 지금 풋옵션이 엄청 많이 깔려 있거든요. 엄청 많이 깔려 있고, 지금 4주 동안의 데이터를 봤을 때 여기 보시면 여기 23일이라고 잡혀 있죠, 약정. 근데 이게 23일 뒤에 터지는 게 아니라 4월 17일 안에 터트립니다. 이거 100%. 그래서 저는 지금 나오는 상승을 개인들을 지금 끌어들이려는 움직임이라 볼 거고요. 5032로 가면 저는 좀 포지션을 어느 정도 줄일 거예요. 예, 하락을 맞더라도 좀 덜 맞아야 되니까.
일단 최소화할 거고요, 손실을. 지금 같은 경우는 그 매수를 하셔야 될 관점이 아니에요. 이걸 지금 매수로 보시는 순간 어제 꼴 납니다. 어제 꼴 나요. 예. 일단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일단 만약에 제가 1차 매수를 받는다면 어디서 받을 것인가, 요거 한번 고민해 봤거든요. 저는 이 자리에 오면 받을 것 같아요. 4400 이 자리. 지금 4월 17일자의 풋옵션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 전까지는 저는 매매 안 할 겁니다. 안 할 거고, 라이브에서 일단 뭐 차트는 계속 볼 건데, 차트 보면서 제가 뭐 보는 시황이나 어떤 지금 움직임 이런 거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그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콜 프리미엄 때문인 것 같아요. 콜 프리미엄. 지금 콜 프리미엄 때문에 지금 상승이 나오는 것 같고, 요 콜 프리미엄도 빠지면 다시 내려갈 거예요, 아래로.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매수를 할 게 아니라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도망가야 됩니다. 이거 잘못 물리면 이제 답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매수를 뭐 과하게 하시기보다 손실을 줄이는데 지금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손실을 줄이시는데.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거 풋옵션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그래서 지금은 상승이 나왔을 때 현금을 확보하고 뭐 숏을 조금씩 모아간다든지 그런 방향으로 가셔야 될 것 같고, 지금은 매수로 보기 힘들어요. 네, 매수로 보기 힘드니까 일단 좀 시간을 두고 한번 보자고요. 한번 보고 뭐 오늘 당장 뭐 매도를 다 던져라 이런 말은 아니고, 일단 중간중간에 상승이 나오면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더세요. 조금씩 조금씩. 최대한 조심을 하십시오. 예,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고요. 한 5월이나 6월 돼야 그래도 찐 바닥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은 매수로 볼 수 있는 시점이 아닙니다. 일단 최대한 저는 현금을 확보할게요. 확보하고, 지금 약간 불확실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은 좀 피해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제가 보는 시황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대응하시고 라이브 오셔서 뭐 많이 좀 이렇게 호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